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. 오늘 언박싱 해볼 차량은 아오시마에서 나온 이니셜 D 버전 에프디 쓰리 에스 알엑스 세븐, 네, 애니에서 그냥 에프디로 나오죠. 세븐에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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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중 버전이죠. 이, 이 본넷을 카본으로 교체한 거. 얘도 다카하시, 예, 다카하시, 어, 어, 이인자죠. 이인자. 어, 료스케가 그냥 료스케가, 료스케가 김태호 피디고 타쿠미가 유재석이면 얘 박명수 같은, 예, 점오. 죄송합니다. 자, 에프디는 예전에 타미야 거를 한 두어 번 만들어 본 적은 있어요. 근데 지금 아오시마 거는 저도 지금 처음 보고요. 음, 분할이 특이하게 돼 있네요. 분할이 상당히 특이하네요. 요것도 어, 이렇게 봐서는 프로포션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여기 구멍이 안 뚫려 있는 거 좀 아쉽고요. 헤드라이트도 팝업이 되네요. 얘는 타미야 거는 안 됐었죠, 제 기억에. 요, 요, 요 라인은 잘 살린 것 같아요. 요, 요, 그 알엑스 세븐 에프디의 그 요, 요 동글동글한 라인을 잘 살렸네요. 요 라인 자체는. 실제로 보면 여기도 자, 상당히 작은 차거든요, 크기가. 요건 뭐 나쁘지 않네요. 음, 좋아요. 일단 바디 프로포션은. 차 타미야에도 안 들어있던 그 윈도우 마스킹 들어있죠. Thank you죠. 그런 거는. 클리어 파츠도 상당히 투명도가 좋고요. 타미야 거 할 때도 그랬지만 이거 이, 이 알엑스 세븐은 이 뒤에 테일라이트 쪽 도색이 상당히 까다롭죠. 검정색 테두리에 이 안에 넣어야 돼서 이 통짜가 다 그, 그 테일라이트 파츠다 보니까 실차도 그렇고요. 요것만 잘 해놔도 알엑스 세븐은 성공하죠. 음, 클리어 파츠 품질 좋네요. 이건 뭐, 어, 휠이 대따시 큰 게 들어있네요. 이렇게 휠, 큰 휠을 꼈었나요? 거의 뭐 이거 몇 인치야 이거. 엄청 크네요 휠이. 근데 이런 게 좋죠. 이 아오시마는 이 애니를 최대한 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준다는 거. 뭐 맥기도 금맥기 해놨고, 프론트 범퍼랑 예, 롤 바랑 어, 디퓨저도 있네요.
타이어, 타이어 뭐 나쁘지 않고요. 음, 또, 어, 도어 분할돼 있고요. 계기판 디테일도 나쁘지 않네요. 예. 핸들 원래 이거 썼던가요? 아니겠죠? 다른 핸들이 또, 있, 또 있겠죠? 이건 원래 핸들 같은데. 노멀형 핸들. 그렇죠. 여기 계기판 하나 더 있고 핸들 하나 더 있죠. 어, 계기판. 튜닝 계기판 같은데요. 문짝이 심심하네요. 문짝이 원래 이렇게, 이렇게 해버렸나? 애니, 애니에서? 문짝을 이렇게 다 밀어내버렸나요? 보통 그 무게 줄이려고, 어, 여기, 여기, 이게, 이게, 이게 원래 문짝인데, 저럴 때는 이걸 쓸 것 같거든요, 느낌이. 아니, 싹 밀어버렸죠. 도어 캐치만 빼놓고. 롤 바도 있고. 어, 상당히 거의 뭐 이거 레이스 카 수준인데요? 이 정도면? 어, 바디에도 어, 스포일러 큰 거 들어있고요. 이거 괜찮네요. 이게 이쁠 것 같은데? 만들어 놓으면. 여기에 그것도 두 개나 들어있네요. 이것도 어, 어떤 게 어떤 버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, 어, 그다음에 요거 나중에 팝업이 아니고 이걸 바, 바꾸는 요 파츠 들어있고, 이게 버전이 많다 보니까 테일라이트도 틀리거든요. 보시면 버전이 많다 보니까 뭐, 뭐 그걸 다 깨고 있지 않고서야 설명서대로 그냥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일단 엔진은 생략이고요. 엔진은 들어있지 않고요. 어, 좀 이따 볼게요. 진짜 다르니까. 어. 어우, 휠, 휠이 크네. 크고, 특별히 하체는 뭐 특별히 페인트 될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고, 핸들도 따로 들어있던 핸들 쓰는 게 맞고요. 케이지 뒤쪽에 들을 케이지. 어, 헤드라이트는 하나는 요거고 하나는 요건가 봐요. 어, 이렇게 애니에서 이렇게 나왔었나 봐요. 어, 그리고 요거, 요거는 두 가지를 선택사항으로 줬죠. 이게 칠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이게 정말 옛날에 해봐서 알지만 보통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. 어우, 정크가 많네요. 정크가 거의 정크가 반인데 이거. 아, 문짝은 그거 쓰지 않네요. 이건 또 다른 버전이 또 있나 봐요. 시트만 쓰네. 시트랑 핸들만 쓰네요. 그렇죠. 그 저기 일반 양산차인데 문짝을 저렇게 레이스차처럼 다 덜어낼 정도로 뭐 요스케가 하진 않았나 봐요. 어, 괜찮습니다. 이 차량도 부품도 알차고 또 알차게 들어있고 뭔가 그, 그 핸들 하나 쓰려고 내 러너를 통째로 넣어주고 가격은 올리고, 예. 그 스위치 게이트를 좀 해놓으면 제가 뭐 따지면 뭐 하겠습니까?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차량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뭐 결국에는 뭐 프로포션을 많이 따지시는 분들이야 프로포션 쪽에서 보시려고 하시겠지만 일단 뭐 구성품이나 자체 재현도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네요. 상당히 괜찮습니다. 꼭 하나 만들어 볼 만한 차량인 것 같아요. 박스 아트는 비록 이렇게 색깔이 그래서인지 이렇게 좀 던지면 날아갈 것 같은데. 네, 오늘도 이렇게 언박싱 해봤고요. 그리고 이니셜 D 하면 요, 요 에프디하고 팔육이 주인공 아닌가요? 예, 진 주인공이니만큼 뭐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네요. 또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작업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 자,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